사장 놀고있지 않습니다. 잠깐 잠깐 놀았어. 젊은 애들이 홍대 놀러 가는 게 왜 그렇게 귀찮아요?
컴퓨터가 진짜 많이 줬던.
근데 왜 자꾸 하려고. 일요일 근무는 진짜 이거 아정이다. 의미가 있나? 램 오버 하지 마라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천십팔 년이 아니고 팔 년? 우와.
컴퓨터 물 먹은 적 한 번 있나요?
아니요, 한 번도 없어요.
여기 녹슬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 정도면은 백 기가 옛날 방식이거든? 어, 옛날 기술이 필요하나?
너 이거 손으로 돌릴 수 있어 여기? 여기?
아, 됨, 됨, 됨.
몸까지 돌아가는데요 지금?
나 집에 못 갈 뻔했어. 구공육공 엑스티가 링크하고 단가 좀 확인하고, 애즈락 팔 기가 챌린저 들어왔고, 구공육공 엑스티는 뭐뭐 들어왔는지 바로바로 불렀죠. 월요일 택배가 좀 있다. 이번 주에 빨간 날 두 개 있어가지고 택배들이 월요일 거 좀 해놔야 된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오공육공 시리즈 자체가 오칠육 점 오 버전이, 근데 얘가 오칠육 점 공육 완전 초기 버전에 깔려 있어서 예.
음. 멀리서 온 거라 우리가 테스트 안 해보고 한다고 오해하실 수도 있어.
네.
그러니까 사진이나 동영상을 잠깐 좀 찍어서 보내고 나서 전화를 해라.
알겠습니다.
프리징 및 블루 스크린 지속. 아까 파란 화면 떴지? 이거는 한번.
예, 씨피유 온도가 너무 높았어가지고 한번 떴
음. 음. 아, 이게 한 삼 년쯤 돼서 씨피유 온도가 그래 됐구나. 한 삼 년마다 구리스타로 발라줘야 되나? 어저께 전화 왔길래 디피 하나만 꽂고 해보세요 하니까 디피 하나만 꽂으니까 아무 문제가 없대.
말씀이죠. 모니터가 두 개라는 거 아니고 하나에서 두 개를 쓴다고요?
음, 아니, 아니, 모니터 두 개인데 처음에 화면이 멈추는 블루 스크린이 뜬다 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에이치디엠아이는 빼고 디피 모니터 한 대만 연결해서 써보세요 하니까 잘 돌아가. 바로 옆에 당산이거든?
네.
가깝긴 한데 드라이브 버전을 네가 하나 보내드려봐라. 어, 내가 좀 이따 내가 할게. 여보세요? 아, 예, 컴퓨터입니다. 게임 드라이브하고 스튜디오 드라이브 두 개가 있어요. 스튜디오 드라이브를 받으세요. 게임 드라이브가 게임에 더 최적화되어 있다는 그런 뜻은 아니에요. 그냥 걔들 이름 붙여놓은 건데 정확히는 스튜디오 드라이브가 좀 검증된 드라이브 이런 느낌이거든요. 예, 그걸로 한번 다시 한번 깔아보세요. 아마 드라이브 충돌인 것 같아요. 어제 재원이가 보던 그 집은 아직 연락 안 왔지? 집에 이사하고 나서부터 죽어버리는데 여기서는 멀쩡해가지고 그 집도 전기 때문에 요새 컴퓨터가 그래픽카드 때문에 전기를 너무 많이 먹으니까 전기가 딸리는 집에서 자꾸 그런 일이 생기네.
아직 옛날보다 특성을 더 많이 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새 오공팔공 달면 그 에어컨만큼 먹잖아. 에어컨하고 오공팔공 달면은 풀 돌리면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 오공칠공 티아이인가요?
저 잘 모르는데 그냥 아는 분이 대충 그냥 이렇게 요 정도로 하면 될 것 같다고 해서 그냥 제가 그냥 그것만
음, 음, 음. 음, 토요일 영상 찍는 거는 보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라.
네, 네,
구팔쓰리디에 알씨 천구백에 팔오공엠 아서스 오천육백삼십이 곱하기 한 개에다가 오공칠공 티아이는 맞고 천오십 와트 이렇게 돼 있다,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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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쓰시는 게 배그잖아요, 그죠? 음. 모니터 해상도가 어떻게 되시죠? 큐에이치디. 음, 음, 음.
엘지 걸 하나 사놨거든요.
아, 배그 말고 다른 것도 하세요?
그냥 그거 말고는 거의 그냥 집에 오토캐드 간간히 회사 업무 그냥 천육십 육 기가인가?
음, 전에 쓰던 컴이 빠졌죠? 저는 안내를 먼저 드릴 거고 이대로 할지 안 할지는 결정을 할게요.
네, 예,
구팔쓰리디 명품이 맞습니다만 배그를 하는데 구팔쓰리디 과한 면이 있습니다.
그죠.
조금 다운 시켜도 됩니다. 만약에 구팔쓰리디를 한다면 이 쿨러도 물론 좋은 쿨러지만 조금 거시기 합니다. 요거는 올릴 필요가 있고요.
아,
요거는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조정을 조금 하겠습니다.
네.
안정성 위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과합니다. 오공팔공 같은 경우에 팔백오십 권장 천오십 원 나중에 타우를 생각해서 오공구공 요런 거 오공팔공의 상급기 이런 데 들어가거든요.
음,
오공칠공 티아이에다가 천오십 와트를 넣는 거는 약간 돈이 아까운 부분이 분명히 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오공칠공 티아이를 쓰시는 분이 또 업그레이드를 할 이유는 딱히 없을 거예요. 여기가 끝이죠, 이 컴퓨터로는.
그죠. 거의 하다가, 그죠.
음, 안내를 제가 드린 거고, 아니다, 나는 그래도 이거 기반으로 가겠다.
네.
물론 이걸로 간다고 해도 쿨러는 손을 볼 거예요. 이것들은 나는 좋아, 이거와 이거 기반으로 가겠다. 아, 어 그래? 그럼 나 이거 두 개는 조금 내리겠다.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한 단계 내렸을 건 그러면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난 거예요?
<laughs>
요거랑 했을 때랑 이십만 원 정도?
한 이십만 원 이상 나죠. 그리고 쿨러도 편한 걸 쓸 수 있고요. 주변에서 추천하고 안내를 하는 거하고 실제 컴퓨터 가게 파는 사람이 계속 팔았던 사람이 안내를 하는 거하고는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추천해 주시는 분들은 사실 우리처럼 하루에 막 몇십 대씩 상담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커뮤니티나 이런 데 보고 야 이게 좋다더라. 어?
미리 해놓으면 좋지 않을까 싶긴 해요.
알겠습니다.
네.
그럼 구십팔로 가도록 할게요.
<laughs> 네, 네.
대신 쿨러나 이런 것들은 조금 올리면서 조정을 하면서 가도록 할게요.
네, 다른 것만 그러면은, 네. 네, 다른 것만, 네.
괜찮죠? 네. 이 가격대에서 사실은 거의 뭐 같은 느낌인데 요거는 딱 네모난 느낌, 네모나고 동그랗고 그 차이가 있죠.
아, 네모난 동그란 아,
얘는 발키리라는 거, 얘는 다크 플래시. 각 브랜드에서 미들급이라고 보면 될 거예요.
동그란 걸로 해주세요. 네.
동그란 걸로 가겠습니다. 본체 가격은 삼백십구만 이천 원.
네.
늘 disable.
메일로 견적 문의 온 게 있어서 그거 작업하고 있다. 사장 놀고있지 않습니다. 잠깐 잠깐 놀았다 사실. 잠깐 마음이 붕 떠서 아 하와이에는 비행기표가 얼마지 하고 <laughs> 내 평생에 하와이 한번 갔다 와보겠나. 하와이가 얼마나 하노 비행기표가? 아이고야 하와이야 가는 편도가 구십만 원이다 야. 여름에 구십만 원이고 겨울에 사십만 원이네. 상담 이쪽에 오세요. 같이 오신 건가요? 네. 아 예, 앉으세요. 잘 잡고 한두 가지만 손을 보면 될 것 같고, 특별하게 문제 없다, 잘했다 싶은 거는 그대로 갈 거고, 잘 짜와서 요새 트렌드가 나무로 많이 넘어가가지고 작년에는 의왕, 올해는 케이스에 나무를 붙이는 게 좀 트렌드라고 아마 내년쯤 되면은 이제 삼면 유리가 또 트렌드가 되지 않을까. 백팔십구만 육천.
딱 예상한
아마 비슷하, 다들 그렇게 이야기해. 큰 차이. 아무래도 오프라인이니까 온라인보다는 한 이삼만 원 비싸다, 뭐 그 정도 느낌? 어, 여기 전화 좀 받아주세요.
네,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근데 너희들은 왜 어저께 애슐리 안 가고 중국집을 갔어?
근데 제 식스라서 가지고
그냥 준식이 형이 중국집 먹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 그냥 빨리빨리 먹고 갈 수 있는, 걸어가는 게 힘들다.
귀찮아서 그러지 않았을까? 애슐리 가는데 귀찮.
젊은 애들이 홍대 놀러 가는 거 왜 그렇게 귀찮아해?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깜빡거리는 증상이 있는 거죠. 엔비디아 드라이버 때문에 그런 증상이 조금씩 있는데, 첫 번째 해볼 거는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드라이브를 지금 오월달 거 말고 사월이나 삼월달 걸로 재설치해보는 방법이 있고요. 모니터는 어떤 거 쓰시죠? 큐에이치디? 아, 아, 포케이요? 오공육공 티아이에서 포케이로 혹시 게임 하시나요? 네. 그렇게 한번 세 가지 정도 한번. 올해 일월 이십사일에 구매하셨고 육공공 케이에프 어쌔신 십육 곱하기 사공칠공인데 뭐 업그레이드 할 거 없는데요?
아, 제가 방송하면 조금 더 하고 싶어갖고.
쓰시기 전에 그냥 앉아서 저랑 바로 상담을 할게요.
아,
십육 기가, 어, 이게 픽으로 받으신 거고, 이 사양이 방송이 어떤 방송 하시는데요?
네네. 아, 카스투를 방송을 하는데요. 저는 좀 그래픽 좋게 게임하고 싶고, 그리고 이제 그것뿐더러 이제 종합적인 뭐, 말 그대로 지티에이 파이브나 이런 거 한.
사공칠공에서 업그레이드를 뭘로 해야 될까? 오공팔공이요? 아마 체감을 많이 느끼려면은 그래픽카드가 맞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파워가 칠백오십 와트라 오공팔공으로 가게 되면 파워도 바꿔야 될 수 있습니다.
예, 파워도. 네네네.
일월달에 한 거니까 업그레이드 하는데 공임비는 따로 들진 않을 거고 부품 가격만 봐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지금 칠로 바꾸면은 순행으로 바꿔야 되거든요.
바꾸는 건 상관없는데 너무 남을까요?
이건 어차피 우리가 파는 걸 업그레이드 해드릴 거니까 제 생각에는 그래픽카드하고 파워만 바꿔서 해보고 만족도가 좋으면 그냥 가고, 좀 아쉽다 하면 그때 이제 그거는 쿨러까지 뜯어야 되니까. 음.
지금 컴퓨터가 진짜 만족도는 좋아요.
근데 왜 자꾸 하려고 그래?
조금 더 그러니까 방송을 해도 나도 사양이 좋게 하고 싶고 좀 그래픽 좋은 걸로 더 화면 보여주고 싶고
큰 방송으로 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도 살짝.
그걸 세팅을 봤는데 와, 그거 너, 너무 힘들더라고요.
세팅하기 힘들죠. 한번 해놓으면 편하긴 한데 사실 좀 그게 귀찮긴 해요.
와, 그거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사장님 조언이 듣고 싶어가지고 왔어요.
음. <laughs> 저는 항상 돈이 마음에 쓰여서.
사장님 항상 저도 유튜브 항상 보는데 막 오백만 원 갖고 와도 오백만 원 더 살 필요 없다.
음. 알린다고 사람들이 뭐라 하는
아, 저는 근데 그게 나아요. 딱 필요한 만큼 저도 사공칠공 추천했을 때 나는 부족한 줄 알았어요. 사공팔공 쓰다 사공칠공 내린다고 하니까 부족할 줄 알았는데 막상 제가 하는 거 해보니까 똑같더라고요. 차이가 없더라고요, 진짜로.
일요일 근무는 다음 주부터 시작하고 내일은 휴무입니다. 네이버 주문하신 거 주소하고 일정 확인차 전화드렸어요. 아, 예, 안 그래도 지금 막 문자 드리고 있던 중이었는데, 네네, 지금 제가 생각해보니까 그래픽카드가 불량일 수도 있는데 거리가 있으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테스트를 해볼 수 있게 대여용 그래픽카드를 하나 더 보내드려 볼게요. 어, 그러면 오시면 저희들이 해드릴 수, 그건 편하신 방법대로 이제 저희들 거리가 머니까 한번 해보고 그래픽카드 불량이면 교체를 해드리려고 그런 거고요. 오시면 더 좋기는 하고요. 며칠 전에 저랑 계속 통화를 한번 했었죠. 네. 화면이 아예 안 뜨는 거예요? 떴다가 안 떴다 그러는 건가요? 제가 전화를 하도만 떴다 안 떴다 그렇게 된다고요? 컴퓨터 켜면 얼마 정도 있다가 화면이 안 뜨나요? 컴퓨터 등기는 켜지는데 화면이 안 뜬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거는 그래픽카드 초기 불량일 수도 있어요. 그럼 제가 주의사항만, 오실 때 혹시 모르니까 조립할 때 우리가 부품 박스 드렸잖아요, 그죠? 그거 가능하면 좀 챙겨서 와주시면 좋고요. 버렸어요? 뭐 버렸으면 어쩔 수 없고요. 혹시 찾아오고 있으시면 있는 건 챙겨 오시고 없으면 없는 대로 와도 상관은 없습니다. 창가에 수리 상담표 있거든요.
예.
간단하게 전화번호하고 구매 날짜 좀 적어주시는데 이십일 년 시월이에요.
네. 네.
이십일 년 시월이라고 좀 적어주세요.
네. 네.
오 년 다 돼가네요. 아니네, 사 년 아직 안 됐네. 게임을 하거나 인터넷을 하면 블루스크린이 뜨거나 멈춘다. 안에 뭐 중요한 자료 같은 거는 다 백업이 돼 있을까요?
예, 백업하고 오라고 하셔가지고.
백업하고. 에스에스디에 들어있는 거는 다 지워줘도 되고, 요 하드디스크에 있는 자료들만 살리는 겁니다.
네.
맞죠? 아, 그러면 여기 자료 삭제 여기다 사인 하나만 해주세요. 이십일 년도 시월 이, 삼, 사, 한 사 년, 삼 년 반 정도 된 거네요.
네.
음, 알겠습니다. 고장이 생길 때도 됐으니까.
이렇게 떠요, 선생님. 제가 인터넷 혹시 몰라서 도움 되실까 싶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아,
근데 블루 스크린이 여러 가지로 떠가지고 이 뭐 컴퓨터 키, 키고 한 1시간 내로 한 번.
아, 큰 문제는 아닐 거예요. 파란화면 얼마나 한 번씩 뜨나요? 무조건 떠요?
네.
게임을 할 때만 그러나요? 아니면은 제가 물어보는 건 컴퓨터에 뭐 과한 작업을 주거나 뭐 어쩌거나 그런 건 상관없이 그냥 꺼진다는 거죠?
네.
유튜브 볼 때도 그렇게 되나요?
네.
유튜브 조금만 틀어놔 볼게요. 한 십 분 정도 있으면 정상 나타난다는 거죠?
근데 유튜브 때는 좀 조금 덜한 것 같고.
요거 한 삼십 분마다 파란 화면이 뜨는 정상이거든? 십 분, 삼십 분마다 뜨는 건데 D 드라이브에 자료가 있다고 해서 참 뽑아놨다. 지금 한 삼 년 반쯤 된 거라 게임이고 뭐고 무조건 그냥 팔아라 있던데.
아, 전화 전화 주셨던 것 같습니다.
음, 단순한 윈도우 아닌가 싶긴 하다. 한 삼 년 반 사 년 됐으니까.
아니면 혹시 게임을 들어가 볼까요?
게임 들어가면 더 자주 나타나네.
네.
여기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어, 어저께 네 대 주문하신 거 네. 이제 퀵 보내려고 하는데 시간 괜찮을까요? 네네. 어, 그럼 지금 퀵 출발시키겠습니다. 네. 이게 증상이 나타나지는 않거든요. 초기화를 한번 해볼까요? 아, 불칸이지?
슈퍼 그래픽 카드.
이거는 지지대 필수지?
일단 한 손으로 못 듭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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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거 아리, 아령이다.
<laughs> 한 손으로 못 듭니다.
초고 무겁게만 만들어서 성능을 좋게 하는 게 의미가 있나?
근데 그만큼 이제 방열판이 두꺼워지다 보니 크면 클수록 이제 열 해소가 잘 된다고.
가장 큰 장점은 얘죠.
야, 이게 진짜 이러다 그래픽카드가 본체만 해지겠다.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실외기 설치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크나 이거보다?
네.
더 두툼한 느낌?
네, 이, 이 정도 되고.
아이고야, 이거는 진짜 무거워서 좋네. 이렇게까지 무겁게 만들면. 잠깐! 스톱 스톱. 그렇게 가면 안 돼. 스톱 세워보세요. 반대예요, 반대. 이렇게 하면은 그래픽카드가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유리가 또 부딪히니까 이렇게 이렇게.
네. 아,
그래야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되잖아.
네.
아까처럼 하면 디비지니까, 그죠? 차에 실을 거죠?
네네.
유리가 위로 오게 실어야 됩니다.
아, 유리가 위로 가게요?
그렇죠. 디비지기 하면은 쿵쿵쿵쿵 하면서 그래픽카드나 램이 밑으로 튀니까.
알겠습니다.
그리고 깨지기도 쉽고.
네,
네, 반대로 반대로. 혹시 루미온까지 하나요? 예산이 얼마죠? 루미온까지 들어가기는 죄송하지만 약간 예산이 부족한 금액이에요.
그럼 루미온 빼고.
일단 기본적으로 스케치업하고 하려면 그래픽카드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그래픽카드 중에서 최고 낮은 게 들어가도 삼공오공이라는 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삼공오공이 지금 시점에서 가장 낮은 건데 삼공오공이 이십칠만 원이에요. 아이쓰리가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죠? 아이파이브 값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예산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컴퓨터라는 게 매일 사는 게 아니니까 방향을 잘 못 잡고 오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최하단으로 간다고 했을 때 그래도 아이파이브를 넣고 씨피유하고 그래픽카드만 합치면 오십만 원이 나와요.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쿨러가 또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메인보드가 들어가야 되는데 메인보드를 최고 저렴한 걸로 잡는다고 했을 때 램도 들어가야 되거든요. 에스에스디 용량 최고 저렴한 걸로 잡았을 때 케이스를 들어갔을 때 파워도 들어가야죠. 공인비가 들어가면 최소 최소 백만 원을 잡아야 돼요. 그래야 아이파이브급의 삼공오공. 그러면 스케치업이나 루미온이나 이런 게 되는 거죠. 우리가 포토샵까지는 그래픽카드가 없이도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포토샵 일러스트까지는. 그런데 일단 스케치업이나 루미온이 특히 들어가게 되면은 그래픽카드는 필수적으로 들어가주는 게 능력을 잡아주죠. 그러면 육십만 원이나 칠십만 원으로는 안 돼요. 그러면 더더욱 안 되죠. 게임을 생각한다면 또 올라가져요. 게임을 한다면은 그래도 보통 게임이라고 하면 배틀그라운드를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백삼십만 원부터 보는 거죠. 피씨방에서 쓰는 게 백삼십만 원짜리예요. 개인용 피씨가 피씨방에서 쓰는 컴퓨터만큼은 성능을 맞춘다라고 봤을 때 최소 백삼십에서 백육십을 보는 거예요. 게임을 뺀다면은 구십오만 원 생각하는 거와 좀 다르죠. 고민할 시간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요새는 램이 한 팔 기가까지 들어가나요?
<laughs> 팔 기가 갖고는 안 되고요. 삼십이 기가가 들어가야 돼요. 최하단으로 제가 적어 드릴게요. 게임 없이 루미온하고 스케치업을 한다. 최하단으로 구십오만 원. 배그에 게임을 한다. 최하단으로 백이십만 원부터 백육십만 원까지. 이거보다 밑에 가게 되면은 이제 막 부품을 이제 못 들어본 그런 부품들이 있죠. 고민 좀 해보세요. 네. 아, 불칸, 불칸. 불칸 이거 하도 무거워서 <laughs> 받쳐놨거든요.
네.
한번 숙여보세요. 나중에 꽂으실 때 팬에 걸리면 큰일 납니다.
네. 어디 팬?
그래픽카드 팬에 안 걸리게.
아, 여기 밑에요?
예, 이렇게 제가 다른 것처럼 이렇게 달고 가져갈 때는 뺄 거예요.
네. 네네.
예, 빼서 가져가서 댁에 가셔가지고 다시 꽂으셔야 돼요.
음, 네.
이대로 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메모리 오버클럭을 하시다가
아, 램 오버 하다가 램 오버 하지 말라고요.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학생이 했는가? 하지마 하지마. 오버가 무슨 뜻인지 알지? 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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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아니야. 오버의 끝은 항상 안 좋지, 그지? 오버 안 해도 잘못하면은 고치지도 못하게 고장이 나버려. 선을 꽂을 수 있게 선을 두 가닥 뽑아드리고 데이터를 옮기는 방법을 가르쳐 달라는 말씀이신 거죠? 어. 네이버 주문하신 거 주소하고 일정 확인 드리려고 전화드렸습니다.
네. 아, 예, 예.
어, 통화 괜찮으세요?
내일 오후 수령이 가능하면 합정이
그 집에 모니터가 없어가지고.
어, 내일은 일요일이라 저희가 일요일 영업을 하긴 하는데 다음 주 일요일 유월 십오일부터 일요일 영업을 이제 드디어 시작하고요.
좋고요. 네.
이천팔 년?
예, 여기 보시면 하드디스크, 하드디스크 생산 연도가 이천팔 년 시월입니다.
이천십팔 년이 아니고 팔 년? 야, 내가 대전에 장사를 처음 시작한 게 이천육 년 팔월 육일이거든?
어제 사장님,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지? 십오 년이 아니고. 예. 아니, 좀 너무했다.
제가 어제 사장님한테 리니지 하던 시절 <laughs> 같은 게.
예, 야, 이건 진짜 너무했네. 하드 수명이 그렇게 오래 안 갈 수 있으니까 데이터 백업 하시고요.
네.
이건 이천십 년 거, 이것도 만만찮긴 하네.
네.
컴엔조이, 테크노마트.
없어졌습니다.
아, 없어졌나요? 이런 가게들이 다 한때 시, 시대를. 우와.
아, 여기는
요, 저것도 한번 구경 좀 합시다. 이건 또 다른 미러, 어, 미러컴 내가 들어봤는데. 아, 미러의 전설, 그 미러인가? 너, 너 미러의 전설 몰라?
예.
모르는 척 하지 말고.
미래전설 저는
알지? 그 당시 미러의 전설을 모티브로 해서 가게 이름을 지었나 보네. 이야.
이거 혹시
이야.
네.
컴퓨터 물 먹은 적 한 번 있나요?
아니요, 한 번도 없습니다.
어디? 어, 여기, 여기 녹슬었는데?
뽁뽁이를 했는데, 어, 그러네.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지금 보면 다도 곰팡이 특유 냄새가 좀 나서
이, 아, 이거 물 먹었네. 예, 이게 그거네.
뽁뽁.
허린 데 있어가지고 뽁뽁이 싸놨어요. 안에 습기가 차 있었네.
네.
몇 년 동안 싸놨죠?
뽁뽁, 거진, 예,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 습기가 못 빠져나오고.
그래서 약간 어 이러면은
보면 어쩔 수 없죠.
이거 빨리, 이거는 빨리 하드 분리하고 뚜껑 덮어야 되겠다. 전자제품 이렇게 밀봉 너무 오래 해놓으면 안 좋을 거예요.
네. 아, 그 당시 꽤 비싸게 지금 맞췄습니다.
예. 그럼요. 그때 당시에는, 맞죠, 맞죠. 그때 당시에는 이 정도면은 백이십? 그 정도 한 백, 그렇게까지 안 나왔을 것 같은데?
거진 한 이백, 이백 한, 예, 이백 가까이.
그랬나요?
일단 저장장치가 하나 더 있기는 한데 얘가 지금
예. 뭐가,
에스에스디 한 개 더 있네. 이것도 떼. 이게 윈도우겠다.
근데 여기 빼는 구조가 이게 <laughs>
이걸, 이걸 떼야 된다. 이쪽엔, 이거 옛날 방식이거든? 여기 나사 있을 거다. 이거 빼봐봐. 옛날 기술이, 고대 기술이 필요한 거 아니야? 요거를 제끼면서 빼내는 거야.
어, 아, 아
응, 응.
어,
똑같네요 구조는.
이 옛날 기술.
와,
<laughs> 이게 멈치.
아, 얘랑 좀 다른 줄
야,
<laughs> 어, 이건 굳이 떼지는 마.
알고.
요거 그대로 드릴게요.
아, 예, 이대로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설명을 드릴게요. 저기다 꽂아 드릴 건데 기본 구조는 똑같아요. 두 개가 필요하거든요. 데이터와 전기. 잘 보면 기역자 모양 꺾여 있죠?
네네네.
지그대로 하나는 여기에, 그 다음에 데이터선 요거 두 개만 꽂으시면 돼요.
음,
이렇게 켜면은 인식이 되고, 완전히 다 끝나고 나면은 빼보세요 직접.
몸치 잡으면서 빼야 됩니다.
아, 여기요?
네. 이거를 뺄 때 조심할 거는 안 빠진다고 막 이렇게 빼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네.
이렇게 빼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부서지겠죠.
네네네네.
그리고 컴퓨터 완전히 꺼진 상태에서 그 다음에 또 저거 꽂아서 하고 하면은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네. 예, 예, 이해됐습니다. 같은 방법, 얘도 그,
맞습니다. 꽂아보세요. 똑같아요. 아니, 기역, 기역자 방향 보고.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 그렇죠, 그렇죠. 예.
아,
홈 반대로 꽂으면 부서지죠. 무거운 거 괜히 갖고 왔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전화로 설명을 드리려고 해도 우리가 귀찮아서 그러는 거 아시는데 아니에요.
모르니, 모르니까.
이게, 이게 훨씬 쉽죠.
예.
사진만 딱 이렇게 찍으면 되는데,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저거를 사장님 알려주신 대로?
사실 여기서 십 년만 더 된 컴퓨터면은 뭔가 수집가로서의 가치가 있거든요.
네.
옛날에는 이렇게 다 붙였어요. 이렇게.
맞아요. 예, 예.
예, 옛날에 이런, 이런 것도 다 해가 붙여주고 그냥 갔으면 큰일 날 뻔했구나.
네.
이건 점검해봐야 되겠다. 이건 삼 년 넘, 삼 년 넘었죠.
네. 근데 말씀하신 게 돈이 얼마나 <laughs> 들어도 상관은 없으니 차라리 그냥 센터 가는 방향 말고 이거랑 맞는 씨피유를 넣어서 교체를 오늘 희망하십니다.
맡기는데 일주일 뭐
어차피 맡겨도 삼 년 넘어서 안 돼요.
네, 맞아요. 네.
네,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이거
써모랩 오천육백 엑스입니다.
한번 재당, 재당착으로 될 문제는 아니겠지?
예.
비슷한.
온도 자체는 정상이었어가지고
그럼 요거는 이렇게 하자. 지금 이거 여기 맞는 씨피유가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 되겠는데.
오천육백 있긴 함.
아, 오천육백, 원래 뭔데 이게?
예. 오천육백 엑스입니다. 성능 자체는 똑같은데.
어, 뭐, 뭐, 어, 그러네. 갈자? 갈았는데 혹시 또 나타날 수도 있거든. 그러면 바로 박스 버리지 말고 바로 하세요.
예.
또 바꿨는데 집에서 또 안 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한번 해봐야지.
아, 나가기 전에 테스트 또 해볼
씨피유라고 나오긴 했는데. 응?
네네.
거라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혹시라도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사장님 말씀대로.
이거.
그럼 또, 또, 또 다른 원인인 거네요?
그래서 컴퓨터가 사람은 지가 어디 아프다고 말을 하잖아요.
<laughs>
그리고 사실 자동차 같은 경우는 자동차 꼽는 건 뭐냐, 이거 딱 꽂아서 나오는 거 뭐 그런 게 있어요. 원체 비싼 장비니까 딱 꽂으면 뭐, 근데 컴퓨터는 어중간해가지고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라.
또 너무 많고.
그걸 사인해야지. 여기다가 어, 오케이 오케이 보자.
예.
아, 이거 뭐라고. 원로를 한 명 더 가지.
그럼 영원히 형 여기 오실래요?
누굴 한 명 보내지? 그래, 소진이를 보내자. 집에 가까우니까. 유월 칠일이다, 그죠?
네.
성함이 <laughs> 여기 있습니다. 네, 아이 뭐.
감사합니다.
이게 서머랩이 너무 세게 되어 있어서.
또 있어. 옛날 기술이 필요하지.
어우.
어,
제 손으로 됩니다.
너 이거 손으로 돌릴 수 있어, 여기? 여기?
아, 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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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됨.
아, 진짜?
아니, 아야, 그 손 다 조심해야 된다.
어, 너, 너 진짜 조심해.
혹시
거기는 괜찮은데 여기가 문제라서 지금.
여기가 이거
맞네, 여기 좀 세게 됐네.
어, 너무 세게 해놔서 그렇게 하는 게 낫겠죠?
이거 보드 드러내야 된다. 어, 아마 어, 할 때 이게 이게 손에 안 들어가.
음, 이게
트리니티가 이게 약점이 이게.
예.
이게 그냥 하면 손 빈다 이게. 야, 야 결국은 결국은 떼야 돼.
펜치로 내가 잡고 있을게. 한번 돌려보라.
<laughs> 다시 채울 때 결국은 떼야 돼. <laughs> 다시 채우려면 결국은 보드 분리해. 고집세.
아, 저 손으로 다 했었는데.
<laughs> 이 상태에서 옛날에 이거 눈 감고도 조립했는데 트리니티 이거.
이거 근데 세게 잠궈가지고 몸까지 돌아가는데요 지금?
어, 그거 됐어, 됐어.
괜찮아?
여기서 빼인 게 아니고 이거 빼다가 아까 여기 걸렸어요.
아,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날카로워 이게. 백구십, 이백 정도다. 이백만 원 전후의 예산이 필요하신 거세요.
예. 예. 이백만 원 살짝 넘어도 상관은 없어요.
지티. 지금 쓰는 게임들은 혹시 모니터 해상도가 모니터 하라고 하는 건 아니고 파일 모니터 해상도 큐에이치디겠죠?
아, 모니터도 사야 돼요. 아, 네. 아마 큐에이치디로
큐에이치디로 배그를 몇 프레임을 원하시는 거죠?
그냥 적당히만 나오면 상관없을 것 같아요.
백사십 이상 나오면 되는 거죠.
예.
그럼 예산 너무 많은데?
생각 중인 거는 백육십오 이상 생각하고 있긴 했거든요.
우리 그러니까 백육십오?
백육십오면은 오공칠공 넣어야 됩니다.
우리 저번에 오공육공 티아이로 큐에이치디에서 백사십, 백오십 나오지 않았나?
에다가 방어하는 것도 이제 다른 얘기라. 그냥 나오는 거랑 이제 교전 상황 들어가서 막 연막탄 연막탄 뿌리고 이럴 때는 완전 또 다른 얘기라서.
아, 그, 내 혼자 뛰다닐 때였지. 저번에 오공육공 티아이, 아니다, 오공육공으로 큐에이치디 테스트 했을 때 혼자 뛰다닐 때 백오십 나왔던 것 같은데. 니 저 뒤에 소독약 있다. 소독약 발라라. 그러면은 저건 사양 한번만 봅시다. 접는 휴대폰 되게 오랜만에 본다. 이거 아직도 삼성에서 나오나? 아, 그런가? 나오고 있지?
계속 나오고 있죠. 에스이도 나왔었고
어, 아니, 두 번 접는 건 나온다고 한참 그랬던 것 같은데.
그것도 곧 나올 것 같긴 해요.
조금만 더 얇으면 좋겠다.
얇은 나왔습니다.
구천육백 엑스. 이건 약간 특이한 조합이랄까?
주워 들은 걸로 비교할 때는 그게 더 좋다고 그래서.
일단은 원하는 대로 할 건데 특별히 반대할 그런 건 아니에요. 하나만 반대해도 될까요?
네.
메인보드.
아,
메인보드를 조금 내립시다. 메인보드 내, 내려도 괜찮을까요?
네.
그거 빼고는 딱히 반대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럼 구천육백 엑스로 해서 한번 볼게요. 여기 있습니다. 메인보드를 토마호크를 했는데 요거는 한 등급 내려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네.
토마호크를 생각했으면 박격포로 갈까요? 가끔씩 또 설명을 하면은 또 설명 듣는 게 지루해서 듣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또 계속 듣고 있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필요하면 이야기하고 그렇게 하고.
아,
삼십이 기가로 갈 건데 하이닉스로?
네.
하이닉스 다른 램보다 조금 비쌉니다.
네. 일 테라랑 이 테라 가격 차이 많이 나요?
이 테라? 한 칠만 원 정도 납니다.
이 테라로
이 테라? 많지 않으세요? 괜찮아요?
그 전에 쓰던 것도 이 테라였는데 일 테라 넘게 써가지고 약간 안에도 일단 설치해놓고
뭐 게임 갖고 일 테라를 채울 수가 있나? 아, 이게 앞에 있는 사이즈 이거 있죠? 길이가 절대적인 성능하고는 크게 상관없지만 길이가 길면은 조금 더 예쁘고 방열판이 좀 더 많이 달렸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네. 음,
그 길이를 감안하면서 오공칠공은 하급이 없어요. 기본적으로 다 쓰리팬이고 가격이 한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까지 차이가 납니다.
네.
미들급으로 갈까요? 아니면은 게이밍 트리오는 벤투스나 이런 것보다는 가격이 조금 나가는 애입니다.
저 게이밍 트리오 저걸로. 네. 네.
알겠습니다. 게이밍 트리오로 갑니다. 그리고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우드가 얼마 전에 새로 나온 거거든요.
아, 아,
똑같은 건데 여기 우드, 나무가 붙어 있는 거예요. 근데 한 육, 칠천 원인가 비싸요. 우드가 붙으면. 나무값이 들어가서 육천 원, 칠천 원 정도 비싸요.
아, 네.
이 느낌이 좋으세요? 여기 나무가 붙은 느낌이 좋으세요? 색깔 블랙, 우드는 블랙이 좀 어울리기는 해요.
블랙, 블랙. 네.
약간. 그래서 우리도 추천 모델에다가 그걸 넣어놨는데 나무는 아무래도 이 검은색하고 조금 어울리더라고.
아, 네.
디에스 구백 우드 블랙. 그 다음에 우리 공인비 사만 사천 원 끝입니다. 그래픽카드를 다른 모델로 하면 가격을 조금 내릴 수 있어요. 램도 좀 비싼 걸로 했고 에스에스디도 용량을 이 테라로 하고 하는 부분에서 제 예상보다 조금 더 나왔어요. 그래서 가격을 낮출 수 있는 요인은 에스에스디 용량 일 테라로 바꾸고 똑같은 오공칠공에서 한 급 말고 미들급으로 바꾸는 방법, 파워도 백 와트를 더 낮추는 방법도 있어요. 그럼 그것도 한 삼만 원 정도가 내려가져요. 이렇게 낮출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메인보드나 이런 건 낮추는 건 좀 곤란해요.
아, 세 개 다 그냥 낮춰주세요.
낮출까요?
네.
오케이. 게이밍을 벤투스로 갈게요.
네.
파워 칠백오십 와트로 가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 용량 일 테라.
네.
램은 하이닉스로 그냥 갈까요? 아니면 바꿀까요?
램은 그걸로 해주세요.
램은 하이닉스로 그대로 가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세 가지를 낮춰서 금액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네.
저기 하이닉스
한 십오만 원 정도 내려가네요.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렇게 진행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이름, 전화번호, 이름 사인해 주시고. 영훈아, 좀 빠르게 오늘 하나 마지막 뛰어야 되는데 디에스 구백 우드 블랙.
저, 저 이미 깔았습니다. 이거 계약 안 하시면 안 돼요.
아, 까놨어. 아, <laughs> 그러면 구천육백 엑스로 박격포로 바로 들어가자.
<laughs> 저 이미 깔았습니다.
결제하겠습니다. 주차 있나요?
네.
크게 그릴까요? 작게 그릴까요?
사장님 편하신 대로.
아, 알겠습니다.
예.
크게 그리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laughs> 오늘은 저 마감이 이십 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상담 끝나면 십 분도 안 남아서 오늘은 좀 힘들고요.
네네.
스팀 게임을 하신다. 예산을 조금 높게 잡으셨네요.
잘 몰라가지고.
음, 한 삼백만 원 전후를 생각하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초특급 컴퓨터 사양이 되거든요.
네.
이렇게 봐드릴까요? 아니면 조금 다운을 해드릴까요?
다운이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쓰는 게 큐에이치디 모니터인가요? 어떤 모니터인가요?
그냥 엘지 거 좋은 모니터 아닌데 그냥 엘지 티비 겸용.
겸용으로는, 어, 컴퓨터용으로는 그게 좋지는 않겠다, 그죠?
네. 네네.
혹시 나중에 모니터를 좋은 걸로 바꿀 생각인가요?
네.
그러면 제가 큐에이치디로 바꾼다고 가정하고 봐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삼백 기준으로 잡아주세요.
삼백 기준이면 말한 것처럼 삼백으로?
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씨피유는 이 금액에 맞추려면은 제 생각에는 그냥 칠십팔 쓰리디입니다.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들어보셨죠?
네.
이거 생각하고 오신 거죠?
저는 일단은 딱 그거 맞춰서 보고 오긴 했거든요.
음, 생각하고 온 부품이나 그런 적어온 게 있을까요?
아니요.
씨피유를 식히는 쿨러가 필요합니다. 수냉 쿨러로 봐드릴까요? 공냉 쿨러로 봐드릴까요?
어, 수냉으로 봐주세요.
엠에스아이, 기가바이트, 아소스, 애즈락 이 중에서 뒤에 있거나 어, 이거 좋다던데라고 뭐 들으신 그런 게 있을까요?
어, 들은 건 있는데 그냥 맞는 걸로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박격포로 갈게요.
네.
게임을 몇 개나 설치하실까요?
되게 많이 있는데 지금 컴퓨터가 안 좋아가지고 쓰질 않고 있었거든요.
음, 음, 음. 보통은 일 테라를 가장 많이 쓰기는 하고요.
네.
내가 진짜 게임을 정말 많이 깔 거다라든지 그러면은 일 테라만 해도 네, 지금 최고 큰 게임 용량도 이제 뭐 백 기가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일, 일 테라로 해주세요. 네네. 네네.
그래픽카드를 아까 오공칠공을 보고 오셨죠.
네.
오공칠공 중에서 혹시 생각했던 모델이 있나요? 안에 칩은 똑같은 게 들어가는데 길이가 길면 그만큼 길어지고 두꺼워지고 안에 방열판이 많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냉각이 조금 더 유리한 겁니다.
아, 음, 네.
그러니까 단순히 예쁘다는 것보다. 그러면 길이가 삼 센티미터 짧은 건 냉각이 안 되느냐 하면 또 그거는 아니에요. 차이를 주려고 이렇게 점점 점점 크게 만드는 건데, 그래서 보면 이게 길이가 긴 게 조금 비싸죠.
네네.
그죠?
네네.
아무래도 좀 비싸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중간급 라인들, 성능이 빠진다는 애는 건 아니에요. 이런 것들은 딱 보면은 보기에도 좀 화려할 거예요. 화려하죠.
음, 다르구나.
엘이디가 막 들어오고 이런 것들 갖고 가격이 조금 더 들어가져요.
네네네. 티아이가 붙는 거는 뭐예요?
그건 오공육공 티아이. 티아이가 어떤 특별한 뜻은 있는 건 아니고요.
네.
그냥 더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완전히 다른 제품이라고 보면 되죠.
완전히 다르.
예를 들어서 제가 차는 잘 모르지만 그랜저가 있고 그랜저 티아이가 붙으면 뭐 출력이 바뀌거나 이런 게 아니고 뭔가 그냥 옵션이 더 있는 거잖아.
네네. 네. 네네.
그죠? 뭐 엘이디가 더 들어가고 이런 건데, 컴퓨터에서는 뒤에 티아이가 붙으면은 외형이 바뀌는 게 아니고 성능이 바뀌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가격이 더 비싸죠. 케이스는 기능이나 이런 건 없는데 일단은 선택했던 부품들이 그 안에 약간 여유 있게 들어가는 사이즈가 돼야 되죠.
네. 네.
안 그러면은 아예 부품이 안 들어가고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너무 좁으니까 열이.
네네. 네. 네.
네.
마우스도 혹시 살 수 있나요?
마우스는 저기서 내가 만져보고 내 손에 맞는 거 하면, 마우스는 사람 손 모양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기서 내가 만져보고 내 손에 맞는 걸로 하면 됩니다.
아, 제가 지금 마우스가 고장 나가지고. 네. 네. 음. 일단 견적은 이렇게 해주세요.
네, 이렇게 진행할까요?
네네.
좋습니다.
마우스 빨리 해가지고 와, 같이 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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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는 이제 퇴근을 해야 되니까
아, 네. 아, 네.
아, 아,
요거 하고 마우스는 천천히 막 급하게 만지지 말고 이름, 전화번호, 성함, 사인, 사인 해주시고, 이거는 저희가 오늘은 퇴근 시간 십 분 남아서 안 되고 월요일날 오후에 작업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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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월요일날 뭐 가까우니까 직접 가져가는 게 최고 좋긴 합니다. 퇴근이 일곱 시에 퇴근하면 여기 도착하면 몇 시예요?
퇴근이 하필 일곱 시여가지고 일곱 시까지 여덟 시 넘어. 병원 다른 데서 근무하고 있어가지고 배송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음. 픽으로 갈까요?
그냥 받으러 와, 토요일 날.
토요일 날 받을게요.
혹시 그 전에 평일날 퇴근을 할 때 전화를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가끔씩 야근을 할 때가 있거든.
네.
그래서 시간이 아다리가 맞으면 픽업하면 되잖아, 그죠?
아, 그래요? 네.
아니면 아무 때나 해도 되죠, 그럼?
어, 전화는 뭐 아무 때나 해도 돼요.
네, 아무 때나.
<laughs> 아니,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밤에 자고 있을 때 전화하면 안 되고. <laughs> 자고 있을 때 가끔씩 새벽 두 시에 일났는데 보면 전화가 막 와 있어.
아, 아, 예. 그 <laughs>
이게, 어, 새벽 두 시에? <laughs> 금액보다는 줄어들었죠, 그래도?
아, 네, 많이 줄었어요.
네. 너 오늘 조림이 고팠구나. 이야.
아니 그 무언의 압박을 좀 느껴가지고.
<laughs> 선풍기 안 꺼진 거 있는가 한번 보고. 선풍기 다 꺼졌나? 어, 집에 가자. 빠르게 나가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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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음 주부터는 구공육공 엑스티가 주인공인가? 열쇠는 내가 있는데 그거는 목걸이는.
아, 뭐야, 안 가져왔어?
응. 자, 이제 다음 주 일요일부터는 이렇게 한다.
예, 나 나와도 돼?
형 나오신다고?
장갔어요, 장갔어요.
아, 고생했다. 월요일 다음 주에 보자. 아침에 빕스 공사하는데 문을 열고 해가지고.
아래 내려놓겠습니다.
그래.
그냥.
아, 맞다. 나 집에 못 갈 뻔했다. 간다. 응.